잡채입니다. 잡채는 모든 재료 육 곱하기 영 점 삼으로 채 썰고요. 지단만 사 곱하기 영 점 이로 합니다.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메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채가 한식 공부하시면서 처음이시라면 잡채부터 공부하지 마시고요. 재료 썰기나 쉬운 거부터 좀 하시고 나서 잡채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세요. 자, 먼저 물 끓이겠습니다. 자, 물은 끓여서 숙주를 데칠 겁니다. 그리고 불리는데 찬물로 조금 오래 걸리니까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불리고 데치고 소금에 절이는 도라지, 오이, 당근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주는 머리꼬리 딸 거예요. 그렇다 숙주를 다 육 곱하기 영 점 삼으로 맞출 수는 없어요. 이렇게 그냥 머리꼬리 거두절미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장에서 숙주 많이 나왔다고 또 다 버리지 마시고 웬만하면 쓸 수 있는 부분은 다 사용을 좀 해주세요. 쓰시다가 조금 노르스름하고 안 이쁜 거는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숙주 데칠 거잖아요. 바로 체해 놓으면 얼마나 간단할까요? 잡채가 삼십오 분이니까 빠른 시간 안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서든 시간을 조금씩 줄이시면 좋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숙주 손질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제, 접시에 놓은 것들은 다 씻어서 껍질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해서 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고기 키친타월 싸놓고 숙주 거두절미 해주는 거예요. 자, 저희가 탕평채, 잡채에서 거두절미를 하고 잡채를 숙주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머리꼬리 다 닦고 요거는 좀 지저분하니까요, 짧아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물이 아직 안 끄니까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그 사이에 모기. 모기는 그냥 이렇게 찬물에다가만 불려놔도 되게 잘 불려져요. 근데 만약에 그릇이 부족할 때는, 어, 같이 불리셔도 괜찮고요. 물을 좀 데워갖고 따뜻한 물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당면이 훨씬 더 잘 불려집니다. 근데 오랫동안 이렇게 불려놓으시면 당면 불어요. 그 다음에 당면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가위로 잘라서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물속에다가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불리면서 다른 거 손질하시면 돼요. 공간 차지도 많이 하니까 접시 이렇게 겹쳐놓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뭐를 하냐? 또 도라지, 오이, 당근 소금에 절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도라지 손질해 볼게요. 도라지 뇌두 부분 자르시고 육 센티미터 맞추고 살짝 긁어서 껍질 돌려 깎아서 돌려서 껍질을 벗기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폐기율이 적도록 도라지 껍질 손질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영 점 삼입니다. 도라지가 잘랐을 때 두 개 나오면 두 개 다 하시고요. 이렇게 짧으면은 그냥 하나만 하시고, 그래서 잡채 채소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음, 껍질 제거했고, 자, 그 다음에 편 썰겠습니다. 편 썰고, 그 다음에 모아서 채 썰게요. 자, 영 점 삼, 네, 가늘게 썰어주세요. 음. 자, 도라지 손질했고요. 도라지 따로 절일게요. 같은 큰 그릇에 절이고 나면은 조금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접시에 두겠습니다. 일단은 자, 물 끓으니까 숙주 데치겠습니다. 숙주 데칠 때 소금, 야채 데칠 때는 소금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숙주가 물속에 충분히 잠기죠. 투명할 때까지 데쳐주면 돼요. 부드럽게 휘어질 때까지. 그래서 약 이 정도 양이면은 한 십 초 정도 걸립니다. 난 데친 거는 우리 시험 메뉴에서 다 찬물에 헹구고 물기 제거할 거예요. 자, 다 데쳤어요. 자, 그리고 찬물 헹궜고요. 그 다음 물기 제거해서 바로 접시에 갖다 놓을게요. 빠르게. 자, 그 다음 이 물은 안 버리고 당면 삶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오이. 오이는 또 육 센티미터 맞추고 그 다음에 돌려 깎아서 껍질을 사용하는 거죠. 우리는 오이는 돌려 깎아 껍질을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안 끊어지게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너무 어려우면 반달로도 한번 해보시고요. 부족할 때는 하얀 부분도 쓰시면 돼요. 씨만 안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채 썰어서 영 점 삼으로 채 썰어서 소금에 절일 겁니다. 자, 소금에 절일 거 준비해 놨어요. 근데 도라지 아까 안 절였죠? 도라지 소금 조금 넣고 그 다음에 물 넣고 도라지는 이렇게 조물조물 해야 돼요. 조물조물 해줘야 해야 쓴맛이 조금 제거가 돼요. 자, 이 옆에다가 오이도 같이 이렇게 절여 놓으시면 돼요. 절이는 것끼리 오이도 소금 조금 이렇게 뿌려 놓으시고 두 손가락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절이는 거 하나 더 있었죠? 자, 편 썰고 당근 껍질 벗겨 놓은 거예요. 다 미리 제거해 놓으면은 편해요. 음. 자, 그 다음에 편 썬 거 채 썰고, 자, 채 썰고 그 다음에 오이 옆에 같이 절일게요. 음, 도라지만 쪼물쪼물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채 썰어 절이시면 돼요. 당근 살짝 삐뚤빼뚤한 거 있어요. 그런 거는 조금 정리하고 옆에다가 절이겠습니다. 또 당근도 약간의 소금 이렇게 넣어주고 조물조물 해놓겠습니다. 그 다음 주변 지저분하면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 해주세요. 자, 숙주 밑간 안 했습니다. 숙주 밑간도 생각날 때 바로 해주세요. 소금 아주 조금, 그다음 참기름 몇 방울, 예, 그렇게 해서 또 쪼물쪼물 양념을 좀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양파가 있어요. 양파는 채 써는데 결대로 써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 사이즈가 안 맞으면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고, 양파는 동그란데 이렇게 썰면 안 돼요. 동그랗게 굴려가면서 칼질을 합니다. 자, 영 점 삼이죠. 근데 양파 두께 자체 두께가 있어서 어, 영 점 일이나 영 점 이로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자체 두께가 굉장히 넓어요. 어떤 거는 일 센티미터까지도 나와요. 자, 이렇게 양파 채 썰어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갖다 놓을게요. 양파 양이 굉장히 많네요. 자, 그 다음에 표고도 채 썰어야 돼요. 표고가 만약에 지금처럼 조금 작다면 그냥 쓰는 거고요. 혹시 크기가 크다면 조금 잘라주세요. 기둥 제거했고 그 다음에 익으면 두꺼워져요. 그래서 한 반이나 삼 등분 정도 하고 또 채 썰어줍니다. 자, 표고랑 목이랑 양념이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양념하고 한 번에 볶으셔도 돼요. 다시 한번 정리정돈. 자, 그리고 나서 뭐 파마늘도 중간에 아무 때나 한번 다지고 고기는 마지막에 하도록 합니다. 자, 모기가 있었죠. 모기는 찬물에서도 잘 불려진다 그랬어요. 모기 물기 제거하고 이렇게 얘는 찢어주시면 돼요. 모기는 찢으시오라고 써있기 때문에 그 다음 중간에 뭉쳐진 부분 있으면은 이 부분은 버려주시면 됩니다. 자, 한 엄지손톱만하게 찢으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표고랑 같은 양념 사용할게요. 좀 이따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럼 저는 고기를 썰겠습니다. 자, 고기는 이렇게 키친타올로 핏물 제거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결대로 채 썰어줍니다. 익으면 줄어드니까 칠 센티미터가 나온다면 그대로 하시면 돼요. 포 떠서 넘기고 뒤집어서 두꺼운 부분 다시 한번 떠서 넘기고 또 뒤집어서 두꺼운 부분 또 떠서 넘겨서 가늘게 얇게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그대로 썰어도 되고 양이 많다면 반 잘라서 겹쳐서 또 빠른 시간 안에 썰어줘야 되는 게 잡채죠.
그렇다고 너무 엉망으로 썰면 안 되고 길이들이 다 비슷하게 나와야 돼요. 자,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했고 도마 한번 닦아주셔야 합니다. 자, 당면 삶을 물 올렸어요. 그동안에 뭐 하냐면 양념해 볼게요. 간장, 설탕, 참기름 양념이 표고목이 당면까지입니다. 당면 삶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기는 거기에 추가로 네 개가 더 들어가죠. 그래서 동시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간장 한 큰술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설탕 반 큰술, 간장 한 큰술. 만약에 당면의 양이 조금 많다면 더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참기름, 설탕만큼 그거보다 조금 덜 해주시고 간설참. 자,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요 양념은 표고목이 이렇게 부어줄게요. 자, 그 다음 당면에도 넣을 거예요. 자, 고기 한번 넣어볼게요. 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근데 네 가지가 빠졌죠? 지금 넣는 거죠. 파마늘, 그 다음 깨 부셔서 후추, 검은 후추. 그래서 일곱 가지 양념이 다 들어갔습니다. 간설, 파마, 흑게참. 자, 소고기 양념 끝났고요. 그러면은 요거 그대로 당면에 쓸 수 있잖아요. 자, 물 끓어요. 그러면은 소금은 아까 숙주 데칠 때 넣어놨었고, 식용유 조금 약 한 작은술 정도 넣고 당면 삶아주시면 됩니다. 당면을 만약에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불렸으면은 일 분 정도 삶아주시면 돼요. 부드럽게. 자, 당면 삶고 또 찬물에 헹굴 겁니다. 자, 그동안에 준비, 지저분한 거 한번 정리를 좀 해주세요. 당면도 불 수 있어요. 한번 이렇게 휘젓고 면이 얼만큼 익었나 한번 확인을 좀 해봅니다. 자, 그 사이에 절여진 도라지, 오이, 당근 씻겠습니다. 자, 이걸 한 번에 씻으면은 섞이겠죠. 그래서 따로따로 씻으셔야 돼요. 자, 도라지 꺼내서 체에 받쳐서 개수대에서 이렇게 씻어주세요. 네, 그대로. 그런 다음에 물기 제거. 자, 그 다음 오이도, 당근도. 자, 이렇게 물기 제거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접시 위에다가 갖다 놓을게요. 도마에 너무 많이 올려놓고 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시간이 없으면 이 면부 그대로 갖다 놔도 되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볶는 순서까지 고려해서 놓으신다면 볶을 때 본인이 편할 거예요. 아무렇게나 넣다 보면 간장 색깔이 여기 야채에 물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절인 거 씻어서 짠기 빼고 물기 빼두었습니다. 당면 그 사이에 다 삶아졌어요. 음. 자, 이렇게 투명하게 잘 삶아졌네요. 그럼 역시 찬물에 헹굴게요.
당면의 양이 얼마 안 되죠. 잡채는 채소 위주로 먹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당면이면은 간장 약 반 큰술 정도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보면서 색깔 물들여 주시면 돼요. 자, 요것도 볶으면서 마저 익힐 거기 때문에 지금 완벽하게 안 익어도 됩니다. 자, 이제 뭐 하냐면 지단 준비하겠습니다. 지단 준비하시는데 그릇도 몇 개 없잖아요. 그래서 시험 볼 때 그릇을 바로바로 씻어가면서 쓰셔야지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자, 계란 노른자 흰자 이제 분리해 주시고, 오늘은 계란 많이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요거 한 수저 정도만, 두 수저 정도만 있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소금, 덩어리만 없게 풀어주시고 동시에 그냥 달구겠습니다. 기포 있으면 기포 떠내주시고, 기포 없게 제가 섞었어요. 알끈 있으면 알끈 빼주시고, 자, 다 섞었습니다. 만약에 물기 있으면 물기 닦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불은 약불, 기름 달구고 키친타올 닦아주시고, 팬 쓸 때 팬 들어갈 준비가 다 됐나 한번 체크 좀 해보세요. 계란 준비돼 있죠? 숙주 데쳐졌죠? 약간 양념도 돼 있습니다. 다 절였죠? 씻어갖고 그 다음에 양념 다 해놨어요. 이렇게 준비를 다 하고 가시는 거예요. 후라이팬 할 때는. 자, 후라이팬 뜨거우니까 잠깐 불 끄고 기다리든가, 또는 젖은 행주를 좀 올려놓고요. 이렇게 식혀주시면 됩니다. 자, 흰자 많이 필요 없어요. 자, 한 반만 넣어볼게요. 들어갔을 때 하얗게 되면서 소리는 안 나는 정도. 자, 노른자도 넣어볼게요. 그래서 혹시나 흰자 망치면 남은 흰자 또 쓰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계란 부어놨고, 약불 놓으셔도 부풀거나 갈색이 날 수 있으니까 네, 불 조절을 뗐다 붙였다 하시면서 잘 해주셔야 돼요. 아, 또 급하게 하다가 흰자 망칠 수 있으니까 지단할 때는 조금 더 차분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노른자 먼저 뒤집을게요. 노른자가 좀 더 빨리 익어요. 흰자를 빨리 뒤집으시면 자꾸 찢어지는 거예요. 지금 아직 멀었어요. 네, 조금 더 기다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단은 식은 다음에 더 깔끔하게 썰려져요. 그래서 지단 붙이고 꺼낸 다음에 다 볶고 나서 썰어주시면 돼요. 자, 흰자 지단 붙였습니다. 자, 붙이고 이제 꺼내볼게요. 음. 조금 여기가 찢어졌는데 이 부분 쓸 거니까 괜찮아요. 자, 이제 다음 거 볶을 때는 야채 하얀 거부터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을 때 하얀 거부터 양파나 도라지부터 볶으면 돼요. 음, 양파 다 넣었고요.
자, 지금 보면은 양파만 간이 안 돼 있어요. 소금 간, 간장 간 다 돼 있는데, 그래서 양파 볶을 때는 약간의 소금 넣어주시고 투명하게 익게 약한 불로 볶아줍니다. 자, 양파 투명하게 너무 하얗지 않게 내주시고, 그렇다고 센 불로 막 오랫동안 볶으면 갈색 나요. 갈색 안 나게 해주세요. 자, 숙주만 여기서 안 볶습니다. 숙주는 그대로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자, 양파 다 볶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볶아볼게요. 다 기름 조금 조금씩 두르면서 하시면 돼요. 자, 도라지. 도라지는 이미 절인 거 물에 씻었습니다. 자, 도라지 가늘게 썰었기 때문에 금세 볶아져요. 네. 도라지 갈색 안 나게 한번 볶아서 꺼내주시고, 그 다음에 오이예요. 음, 오이 볶아주시고, 오이는 원래 센 불로 빨리인데요. 계속 불을 약하게 두다 보면 후라이팬이 뜨겁더라고요. 그럼 그냥 약불 두시고 팬 온도가 떨어졌으면 잠깐만 센 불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오이 같은 거는 볶아서 펼쳐서 식혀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당근이죠. 자, 당근이 익을 때까지, 그렇다고 광택이 없어질 때까지 볶지 마세요. 자, 당근 볶고 나서는 표고랑 목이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당면 잊으시면 안 돼요. 당면 볶아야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이 소고기예요. 자, 당면도 다 볶았고, 재료가 양이 제법 되고 젓가락질이 안 되시면 주걱 쓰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표고목이. 잡채가 좀 어려운 거랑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조금 빠른 시간 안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잡채만 한번 해보시면은 약 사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자, 이것도 한 일 분 내에 볶아서 꺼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꺼내두었고, 제가 볶고 나서 다 접시에 펼쳐놓고 있죠? 그래야 훨씬 더 잘 식어요. 볶은 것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당면이에요. 당면 투명할 때까지 전체 익어야 됩니다. 당면 안 익으면 떨어져요. 자, 당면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요, 위에는 하얗고 밑에는 지금 투명해요. 당면이 투명하게 볶아주시면 돼요. 불투명한 거 없게. 음. 연습하실 때는 드셔보세요. 아, 요 정도구나. 시험에서는 드시면 안 됩니다. 감점입니다. 자, 당면 볶아서 또 펼쳐놓고, 자, 그 다음에 고기입니다. 소고기, 소고기도 익어야죠. 무조건 익어야 돼요. 혹시 핏물이 많이 나오면 한번 닦아서 올려주세요. 자, 소고기 또 약한 불로. 자, 고기 익고 볶고 그 다음에 지단 썰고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고기는 센 불로만 하시면은 어, 타요. 간장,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약한 불 정도로 완벽하게 익혀주시고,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지단 먼저 썰어 볼게요. 지단은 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채 썰 거고요. 재료는 육 센티미터였지만 지단만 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노른자, 노른자도, 음. 자, 그렇게 썰고 혹시 사이즈가 안 맞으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맞춰서 살을 다시 해주셔도 돼요. 정확하게. 자, 옆에 지단 준비해 놓고 이제 버무려 볼게요. 결국은 여기다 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펼쳐서 식히는 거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완성 접시 이런 거 많이 없어요. 자, 시험장마다 다르겠지만 제출 접시밖에 없거나 두 개밖에 없으니까 닦아서 써줍니다. 음. 자, 물기 없게 닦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놨는데 혹시 당면 색깔이 흐리면 미리 채소 넣기 전에 간장을 좀 넣어주시고, 싱거울 것 같으면 소금을 조금 넣어주셔도 되고요. 깨도 조금 더 하셔도 돼요. 윤기나게 참기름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잡채를 버무려 주세요. 음, 골고루 버무리시고 재료가 조금 많은 거 있으면 그런 거를 바닥에 조금 깔아줍니다. 버리지 마시고요. 충분히 양이 많이 나올 수 있게 야채를 먹는 게 잡채니까, 자, 야채 바닥에 조금 넉넉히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재료들 담아주세요. 음. 자, 이렇게 담고 오이 당근도 적당히 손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단 썰어놨죠? 바로 썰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잡채는 삼십오 분인데요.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채소들 사이즈가 좀 균일해야 됩니다. 당면은 반드시 익어야 되고요. 그래서 잡채는 시간 싸움이니까 제출을 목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잡채 완성되었습니다.